안녕하세요. 느티나무 쉼터 정보화 강사 박명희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변화하는 요즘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점점 자동화되고 무인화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디를 가나 키오스크를 자주 만나게 됩니다. 어, 멀티미디어 스테이션이라고도 하고요. 셀프 서비스 스테이션이라고도 하고 또 터치 스크린 무인 단말기라고도 합니다. 터치는 누르는 것이고요. 스크린은 화면이에요. 그리고 무인은 직원이 없다는 뜻이고 단말기는 기계라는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사람이 아닌 기계에 손으로 화면을 눌러서 사용하는 기계를 말합니다. 어, 입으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손으로 쓰는 것도 아니에요. 키오스크가 하는 일이 아주 많습니다. 화면을 누르면요, 주문도 하고요, 결제도 하고요, 또 구매도 해요. 그리고 또 공항이나 터미널에서는 발권도 하고요. 또 백화점에서는 매장 안내도 하고 홍보도 합니다. 또 주민센터에서는 업무 처리도 하는데요. 그 대면 시 느끼는 불안감 있잖아요. 그걸 좀 줄이면서 안전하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키오스크인지도 모르고 그 사용하셨던 기계가 있어요. 들으시면 아 이러실 텐데요. 기억나세요? 자판기라고 우리가 돈을 넣고 음료수나 커피를 빼서 드셨던 기억 나시죠? 네, 이것도 키오스크 일종입니다. 키오스크는요, 터키에서 유래가 되었는데요. 이후 유럽, 미국 그 개방형 건물을 키오스크라고 부르는 것이 그 시초입니다. 작은 점포나 신문 가판대처럼 그 개방된 작은 박스 가게들 있죠. 그것들이 설치되면서 키오스크라고 불렀고요. 현대로 오면서 사람 대신에 주문도 하고 결제도 합니다.
키오스크의 종류는 그래서 아주 다양하고 많아요. 그리고 공공장소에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사람이 많이 다니고 모이는 장소를 공공장소라고 하죠. 공공장소 하면 어디가 생각나세요? 네, 맞습니다. 음식점, 패스트푸드, 또 카페, 영화관도 있죠. 지하철도, 또 은행, 뭐 대형마트, 사람 많죠? 이렇게 많은 곳에 빠른 속도로 키오스크 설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말 키오스크하고 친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스마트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편리하라고 설치를 했는데 용어가 어렵고 화면 구성이 복잡하고 또 무엇보다 자신이 없어서 키오스크를 어렵게 느끼신다고 합니다. 특히 디지털 그 소외계층인 노년층에서 더욱더 힘들어 하신다고 하는데요. 키오스크 앞에서 그 긴장했던 경험, 또 당황했던 경험, 뒤에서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면 눈치 보이시죠? 그래서 양보했던 경험 있으시죠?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또 매장만 구경하다 나왔던 경험, 또 마음만 조급하진 않으셨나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쉽게 키오스크를 그냥 직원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지금도 메뉴판을 보고 직원에게 말로 주문을 하잖아요. 그랬던 걸 키오스크에서는 화면을 보고 메뉴를 정하고 그리고 손으로 화면을 눌러서 직접 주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주문하느냐 기계에게 주문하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메뉴 결정하는 데 있어서 늘 고민이 되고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메뉴를 좀 정하고 키오스크를 만나면 좀 더 빠르게 당황하지 않고 주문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키오스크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화면이 대기 화면입니다. 대기 화면은 광고라든가 신제품 홍보, 그리고 주의사항 등 정보를 표기하는데요. 특히 신제품 홍보는요, 주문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어, 정말 그럴 것 같죠? 그래서 식당 같으면 음식 사진 있겠죠. 또 패스트푸드면 햄버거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면 음료 사진이 있어요.
자, 일단 대기 화면을 보면 터치하세요. 그러면 그 다음은 장소 선택을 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메인 메뉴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아, 추가 주문은 사이드 메뉴 또 옵션 선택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여기에서 수량도 그 수정하게 되고 또 개인 취향이 있잖아요. 그것도 또 선택하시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결제하시면 돼요. 근데 결제는요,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또 포인트 적립, 또 스탬프 적립 이런 것도 됩니다. 그 혜택을 주기 위한 그 선택하는 창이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영수증 받으시면 되세요. 그 영수증에 상단에 보시면 주문 번호라고도 써 있고 대기 번호라고도 써 있으세요. 자, 다시 한번 기억해 볼게요. 대기화면 터치, 장소 선택, 메인 메뉴 선택, 추가 주문 선택, 결제하기, 영수증 챙기기. 자, 이제 주문이 다 된 거예요. 그럼 이제는 키오스크 연습만 하시면 되는데 매장에서는 키오스크 연습 어렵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여러 가지 장소를 선택해서 마음껏 키오스크 연습이 가능한 앱이 있어요. 앱은 애플리케이션이라고도 하는데요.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죠? 네, 똑같아요. 서초구에서 개발한 서초 키오스크 교육용 체험 앱인 서초 톡톡C 소개해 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생긴 앱을 설치하시면 되세요. 자, 플레이스토어 터치합니다. 검색창에 서초구 키오스크 이렇게 쓰세요. 쓰시면 이렇게 서초구 키오스크 교육용 앱 이렇게 나오죠. 서초 톡톡C 핑크색으로 돼 있는 거예요. 요거를 설치 버튼 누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설치 중 들어가고요. 요렇게 진 녹색에 그 열기 이렇게 써 있을 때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터치하겠습니다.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 두 가지 선택 뜨는데요. 왼쪽에 있는 삼성 티티에스 엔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카페에서 차 한잔 해볼까요? 차는 집에서도 마시지만 특히 추운 겨울철 따뜻한 차 한잔 간절하죠. 그리고 또 기분 전환 겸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가끔은 마시고 싶기도 하고요. 자, 카페에 터치할게요. 제일 먼저 대기화면을 만나게 됩니다. 대기화면 상단에 어, 국기 보이시죠? 어, 이거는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프랜차이즈 키오스크에서는 외국인도 이용할 수 있도록 언어 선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에 따라서는 위치가 아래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또 그 상단 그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 있죠? 처음으로 이렇게 써 있는 거, 그거는 키오스크 첫 화면으로 가는 아이콘입니다. 다른 메뉴를 선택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하단에는 장소 선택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매장 또는 포장을 선택하시는데 포장이라고 써 있기도 하고 테이크 아웃 이렇게 쓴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포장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먼저 화면 구성부터 보시면 조금 쉬우실 거예요. 크게 구분해 놓은 메뉴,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것은 상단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는데요. 어, 쉽게 말하면 한식, 분식, 중식, 뭐 일식, 음료수 이렇게 나눠 놓은 것을 카테고리라고 하죠. 그래서 크게 구분해 놓은 메뉴를 하나 터치하시면 하위 메뉴가 뜹니다. 그게 세부적인 메뉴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위 메뉴가 또 더 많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그 꺽쇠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다음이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옆으로 이렇게 스크롤해서 어, 넘기시면 더 많은 세부적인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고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니까 카테고리가 커피, 티, 에이디 주스, 디저트 이렇게 있네요. 자, 커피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위 메뉴가 어, 여덟 가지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카페 라떼 터치해 볼까요? 자, 터치하면 수량을 추가할 수 있죠. 플러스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플러스 한 잔 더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하단에 보시면 단가, 수량, 합계 금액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옆에 보시면 취소 버튼이 있고 결제 버튼이 있죠. 요거는 그 취소를 하면 그 다시 그 주문할 수가 있고요. 결제를 누르시면 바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장바구니에 보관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트에 가시면 커트기 사용하시죠. 커트기에 물건 담아 놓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담았다가 다시 뺄 수도 있고 다시 다른 거를 넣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결제를 누르면 장바구니에 담는 거예요. 자, 결제 터치합니다. 그러면 다른 것도 뭐를 골라볼까요? 우리, 어, 따뜻한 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오늘 날씨에 생강차 어떠세요? 생강차 터치. 한 잔 더 해볼까요? 자, 플러스. 그러면 마이너스는 뭐예요? 도로 뺄 때. 그쵸? 이렇게 해서 그럼 한 잔, 음, 두 잔 했습니다. 그러면 주문 내역을 보시면 단가가 이천오백 원이고 수량은 두 개고 오천 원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다시 결제를 누르면 장바구니 추가되시는 거예요. 자, 결제 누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우리 디저트도 한번 볼까요? 디저트 터치 하면 하위 메뉴 몇 개? 네, 여덟 가지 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뭘 그 골라볼까요? 어, 추운 겨울이지만 아이스크림 한번 선택해 볼까요? 아이스크림 들어왔죠. 이렇게 해서 또 그 하단에 주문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제 결제를 누르시면요. 결제 이렇게 누르면 다시 한번 이제 주문 내역 확인하라고 뜨죠. 여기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수량, 합계 금액 살펴보시고 이제 카드 나와 있죠. 여기서 카드를 누르시면 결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취소 요 버튼은 또 말 그대로 마음이 변해서 다른 걸 다시 주문하고 싶을 때 누르시면 되세요. 자, 카드 누르겠습니다. 눌렀더니 결제 금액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그림에서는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보이는데 제가 조금 팁을 드리면 그 현금 결제는 카운터에서만 하셔야 돼요. 키오스크는 그 카드 결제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카드 리더기는 대부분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카드를 보시면 아이씨 칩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위로 향하고 또 앞쪽으로 향하게 밀어 놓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또 바로 빼시면 안 되고 조금 기다렸다가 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꾸 결제가 오류가 뜨거나 어, 결제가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카드 뒷면에 보시면 마그네틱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를 긁어주시면 되세요. 스탬프 적립을 진행하시겠습니까? 라는 그 창이 뜨는데요. 그 진행을 하시면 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립을 위해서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나오거든요. 여기서 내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세요. 확인 누르고 예 눌러주면 스탬프 적립이 되었다고 나오고요. 요거는 그 혜택을 주기 위한 창이니까요. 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종이로 된 영수증이 출력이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뽑으셔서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대기 번호 또는 주문 번호 이렇게 써 있어요. 직원이 직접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 모니터에 표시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제 드디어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이제 자신감 좀 생기셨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처음 사용할 때는요, 실수도 하고 당황도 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죠. 젊은 사람들은 잘하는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처음에 다 실수해요. 그런데 빨리빨리 대처하는 거예요. 티가 좀 안 나게요. 이해되시죠? 어, 서초 톡톡C 앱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면 일단 화면 터치하는 거부감이 없어질 거고요. 그리고 화면 구성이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신감이 나도 모르게 생겨서 직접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도전해 보세요. 날씨가 차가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